안녕하세요. 6월 29일자 신문일기를 진행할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흐린 가운데 낮 기온이 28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미세먼지는 보통과 나쁨 수준을 왔다 갔다 할 것 같네요. 그럼 신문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고리 5, 6호기 공론화위 불신, 시민연대와 주민 모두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 정부가 건설화 백지 여부를 놓고 공론화위에 넘기겠다라고 했는데 탈핵단체는 결론 나도 인정을 못한다. 원자력계는 비전문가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주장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부산 탈핵시민연대는 28일 오전 부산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문 대통령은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 공약을 이행하라고 했습니다. 에너지 정의행동도 성명을 통해서 공약 이행은 대통령 몫이다 라고 했고요. 유권자는 공약 실현을 믿고 표를 준 것이라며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을 공론화위원회에 넘긴 정부에 유감의 뜻을 전한다 라고 했습니다. 특히 3개월 동안 10명이 활동하는 공론화위원회를 제대로 된 사회적 합의기구라고 볼 수 없다면서 결론이 나도 제대로 인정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건설에 찬성하는 쪽도 공론화위원회 설치에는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한국전력 국제원자력대학원 양지영 교수 같은 경우는요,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이 아니라 탈원전 정책 전체를 공론화해야 된다고 그러네요. 대통령의 공약에 포함되어 있다고 졸속으로 국가에너지 정책 자체를 흔들어서 안 된다고 합니다. 원전에 찬성하는 쪽, 반대하는 쪽 모두 공론화위원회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쪽은 중립성을 예로 들고요. 한쪽은 전문성을 예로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공론화위원회가 문제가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 정책을 밀어붙이는 게 옳은지, 공론화위원회 구성을 대폭 수정하는 게 옳은지 결정을 해야겠네요. 다음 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실외냉방 전통시장, 여름 비수기 옛말. 전통시장에 에어컨이 생겼다 그럽니다. 초량 부전시장인데요. 증발 냉방장치라고 그럽니다. 미세 불방울을 분사해 온도를 낮추고요. 에어컨이 아니라 전기료 부담이 적고 쾌적한 환경에 유동인구가 증가한다고 그럽니다. 인근 주민들 피서지로도 인기가 있다고 그러는데요. 그림 간단히 보시면은 이렇게 바람 혹은 냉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네요.
기사 한번 구체적으로 볼게요. 실제로 한 SNS에 올라온 증발 냉방장치 동영상은 약 1만 건의 조회수와 수백 개의 좋아요를 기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좋아요가 있는 걸로 봐서는 페이스북인 것 같네요. 부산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인 부전시장도 최근 4차 아케이드 사업의 하나로 100m 구간에 증발 냉방장치를 설치해 손님 맞이를 한다 그럽니다. 다른 전통시장 역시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야외 에어컨 설치를 고려하고 있다 그러네요. 이곳 상인회장은 대형마트가 너무 많이 생겨 전통시장도 변화가 필요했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전통시장이 비수기였는데 이제 사정이 달라졌다고 하면서 이제는 여름 장사를 노려볼 만하다라고 하네요. 사실 전통시장이 여름에는 특히 혹서기에는 가기가 좀 꺼려지죠. 쇼핑하기에 고생길이기도 하지만 음식의 신선도도 좀 걱정을 하는 주부님들이 많았죠. 그렇다 보니 여름철은 비수기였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시설, 기술들이 들어서면서 전통시장도 마트와 경쟁할 수 있는 기반이 조금은 더 마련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술 개발이 돼서 더 많은 좋은 시설이 들어섰으면 좋겠네요. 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1인 가구 절반, 범죄 노출 걱정이라고 하네요. 최근에 계속 1인 가구에 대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여성가족개발원에서 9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1인 가구 상당수는 고립감을 경험하고 있다 그럽니다. 평소 고민을 나누는 사람이 누구냐는 질문에 절반이 스스로 해결한다고 했고요. 친구가 30.4%, 부모와 형제는 2%와 6% 정도에 그쳤네요. 상당히 저조하죠. 따로 사는 가족과 만나는 횟수는 한 달에 1, 2회가 가장 많았고 3개월에 1, 2회도 3명 중에 1명이었네요. 안전과 관련된 만족도도 낮았다 그럽니다. 22%가 위급한 상황일 때 도움을 청할 사람이 없다고 하고요. 1인 가구가 범죄에 더욱 노출된다는 의견에는 그렇다는 응답이 절반 가까이 됩니다. 사실 1인 가구가 계속 늘면서 이런 부담은 계속 안고 가야 되는 거죠. 요즘은 졸혼이라고 해가지고 1인 가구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안전에 대한 욕구는 점점 더 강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소방공무원과 경찰 인력이 더 채용이 돼야겠죠. 다만 아쉬운 거는 다인 가구는 얼마나 불안감을 느끼고 있을지 비교가 돼야 되는데 그런 자료가 없는 거는 좀 아쉽네요. 지금까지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